접방이 뭐예요? 전방이에요?
접선의 방정식.
접선. 아.
자, 볼게. 자, 이것도 선생님 두 가지 버전을 풀 겁니다. 원점이라고 생각하고 풀고 아닐 대로 풀고. 아시겠죠?
예.
어, 이거 그건가? 아까 그 X1, Y1 R제곱.
아까 X, X1, Y, Y1.
근데 겁나 쉬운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자, 봐봐. 자, 원위의 점 3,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요놈일 때 AB 값 구하래요. 자, 그럼 이거 봐봐. 원의 중심이 원점이고요. 그 다음 위의 점 접점이 나와 있죠?
네.
그럼 공식 아까 x 곱하기 x1, y 곱하기 y1은 r제곱 이렇게.
Y 곱하기 Y1 10.
그치? 10으로. 오케이? 자, 한번 넣을게. 자, 넣으면 3x 플러스 y는 10 넘어가니까 3x 더하기 y 빼기 10은 0.
10.
이렇게 답 구하시면 돼.
저 답이에요?
이게 답이에요.
아, A가 3, B가 10. 오, 뭐야?
자, 근데 나는 이렇게 안 푼다고 했죠? 원의 중심이 아니라고 가정 풀어줄게요. 왜냐면 그 밑에 봐봐. 또 원의 중심이 아닌 게 있어. 그렇게 쓰면 안 돼.
그렇죠.
6-3번.
자, 6-3번 연습할 거니까 봐봐요. 자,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, 아, 이거 안 그릴게. 잡혔죠. 어차피 원점 위의 점이니까. 자, 원이 있고요.
네.
자, 원의 중심이 0,0이야. 자, 그 다음 위의 점인데 얘가 3,1이라고 가정을 할게.
예. 예.
이거의 접선을 구할 겁니다.
네.
아시겠죠? 자, 이제 가자.
네.
수식.
그렇지. 아까 선생님이 수직 이용하자 그랬죠.
그러면 마이너스 3x
그럼 얘 기울기 몇이냐? 3분의 1이죠?
3분의 1.
그럼 내가 원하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?
네. 마3.
오케이. M은 마3. 이해되나? 그러면 식을 어떻게 세워야 돼?
네.
Y는 마 3x 플러스 n.
그렇지. Y는 마3. 그렇지. 이거 넣어야지, 이거. 한 점 아니까.
아, x 빼기 3.
그렇지. 기울기 알고 한 점 하니까 x 빼기 3.
아, 플러스 1.
오케이. 그래서 y는 이것도 사실 어렵진 않죠?
뭐야, 저게 끝이에요?
그러니까 식으로 아까 막 x1, y1 이 짓 하니까 어려운 거지, 실제로.
시끄러워.
자, 하여튼.
오. 오.
자, 어깨 뽕 들어갔나요?
오케이, 오케이.
자, 6-3번 한번 해볼까요?
오케이.
이것도 영상에 넣으세요.
아예 못 넣겠어, 이거. <laughs> 이 영상은 버려야겠어. 자, 하여튼. 자, 얼른 6-3번 연습 한번 해봅시다.
예.
쓰지 마요?
쓰시고.
어.